私が相手してやろう。
일단 여기 섬으로 갈 테고. 근데 여기 뭐 구축 지원이 없어가지고 할 게 있나? 이건 진짜 할 거 없을 텐데? 뭐 앞에 뭐 스팟을 해줘야 뭐 하든가 말든가 할 텐데.
私が相手してやろう。
그러니까 디모인 저거 한 대밖에 없지. 이제 그냥 여기서 디모인 쏘면 될 텐데?
援護しろ。
응. 쏴요! 왜 안 쏴?
全艦スモークを展開。
아유, 가리잖아.
全艦優先攻撃目標を指定する。
누구 스팟인지 보고 해야지.
スモーク展開完了。私が相手してやろう。
뭘 뭐야, 리플레이 봐주는 거지.
ああ、よくやってくれた。
근데 이건 뭐 어쩔 수 없다. 여기 스팟이 없어가지고.
全艦索敵範囲を拡大。敵を探せ。私が相手してやろう。スモークを展開。スモーク展開完了。
게임 터졌는데?
支援攻撃を要請。ああ、よくやってくれた。
게임 터졌네. 볼 게 없는데?
褒めてやろう。見事な戦いだった。
이거 이럴 때는 그냥 쏴도 돼요. 어차피 게임 터졌어. 코인이나 넣어.
スモークを展開。
응?
スモーク展開完了。
이 게임이 그냥 확 터져버렸는데?
私たちの艦隊が優勢だな。霧も甘く見られたものだ。勝利は目前だ。残りも蹴散らしてくれるわ。
아군이 너무 잘해.
敵戦艦。センサーが遠距離に敵艦影を捕捉。
에? 연막 왜 써? 안 써도 되는데?
スモークを 展開。スモーク展開完了。
연막 날렸잖아 지금. 안 써도 되는 상황에서.
大丈夫 だ。
야, 아까 여기서 처음 여기서 뭐냐 엉덩이 이쪽으로 내밀고 있을 때 그냥 계속 그냥 앞뒤로만 해도 되는데, 이 상태에서 그냥 계속 앞뒤로 이제
ナ ノマテリアルによる 修復が完 了した。全艦、索敵範囲を拡大。敵を 探せ。
앞뒤로 갔다가 뭐 좌우로 갔다가.
全艦、索敵範囲を拡大。敵を探せ。霧の艦隊へ告ぐ。援護射撃を任せた。全艦、索敵範囲 を拡大。
조지아가 잘 쏘네.
敵を探せ。
예, 좀 더 내려가도 돼요. 이제 적들 다 여기 있잖아. 확 내려가야지. 46 바로바로 도와주려면.
霧の艦隊へ告ぐ。援護射撃を任せた。全艦、索敵範囲を拡大。敵を探せ。
이제 이럴 땐 머리 밀어도 되지. 어차피 이부키잖아.
全艦、索 敵範囲を拡大。
너무 돌려서 간다.
私たちの艦隊が優勢だな。霧も甘く見られたものだ。
敵巡洋艦を撃沈。
이순은 이게 재미없어.
全艦、索敵範囲を拡大。敵を探せ。敵戦艦撃沈。
왜 또 게임은 터졌어?
これが霧の戦い方だ。
왜 또 게임은 터졌어?
勝利は目前だ。残りも蹴散らしてくれるわ。うん。戦場に火災が発生。消火を任せる。大丈夫だ。ナノマテリアルによる修復が完了した。
안돼! 다시 돌려! 아니 잠깐만. 아니, 잠깐만. 쟤 왜 개돌아냐? 아니 여기 돌리는 게 아니지. 이거 그냥 밀어야지 참. 아니야, 이거 그냥 미는 게 맞아. 여기는. 여기 그냥 밀어야 돼. 얘네 지금 여기 라인 빼고 있잖아. 앞에 뭐 스트라스부르랑 데그라세밖에 없고. 돌리는 게 아니었어. 여기 그냥 밀어야 돼. 이게 확 돌아야 되나 쟤네. 근데 반대편에서 던지는데?
全艦、優先攻撃目標を指定する。
이제 이거 요로 돌아서 여기서 박든가 여기서 박아야 돼. 대가리를. 응.
援護射撃を頼む。
천천히 스무스하게.
全艦、優先攻撃目標を指定する。
어차피 노케랑 여기서 머리 밀고 맞다이 치면은 불리하다고. 이제 여기서 돌리면은 매사 부포 날라온다고.
エンジン出力を通常態勢に移行。
로마도 개피. 여기서 박았으면 로마 잡았다 지금. 모나코도 일로 빼고 있고 스트라스부르 여기서 오는 거 잡을 테고. 이제 부포 날라온다.
약간 이럴 때 고폭 쓰는 게 낫고 불 붙여야지. 별로 데미지들도 안 들어올 텐데. 이거 근데 솔직히 아까 A팀이 던졌어.
大丈夫だ。ナノマテリアルによる修復が完了した。
아까 초반에 A팀 그 로마 던졌어. 이건 뭐 어쩔 수 없어. 꾸역꾸역 살아남아가지고 그냥 킬하고 딜하고 다 하는데, 이거 솔직히
うん、戦場に火災が発生。
반대편에서 던져서 진겨.
勝利は目前だ。残りも蹴散らしてくれるわ。
솔직히 할 건 다 했잖아. <laughs> 할 건 다 했는데 졌어. 그럼 왜 졌어? 팀 때문에 진겨. 2kill하고 13만 딜 했는데 캡도 하고 그럼 할 거 다 했지. 팀 때문에 진겨 이건. 어쩔 수 없어. 여기서 터진 건데 지금.
勝利は目前だ。残りも蹴散らしてくれるわ。
지금 스카비차 여기서 돌다가 여기서 죽은 거잖아. 로마 여기서 죽고. 에라이.
戦闘終了まで残り5分。敵艦を捕捉。
펜사콜라 쏘지!
重力子エンジン最大戦速。
뭐 리드는 내가 뭐라 못하겠고 이게 서로 달라가지고. 치타? 어우. 햄붕아! 햄붕아. 너무 돌렸어! 안 돌려도 돼 그렇게. 너무 돌렸어. 데그라세 또 있네.
敵巡洋艦を沈めた。
出来の悪い艦艇だ。
最初の成果を上げたようだ。
고폭 들고! 이럴 땐 고폭 들어야지. 어차피 암막인데. 그 고폭을 안 써. 아까도 그렇고.
全艦、索敵範囲を拡大。敵を探せ。
응? 저기 맞나? 난 이게 리드가 안 맞아가지고. 좀 더 앞이었네. 이제 여기서 그냥 멈춰가지고, 살짝 앞뒤로 가면서 여기서 고폭만 써도 된다고 이제 여기. 계속 빠지면은 뒤에 있는 데도 또 빠져요. 다 같이 빠져.
指定の味方艦を支援せよ。
여기서 님이 대빵이요.
目標に攻撃を集中するのだ。わかった。
이제 봐, 이제 또 암막이 계속 몰아오잖아 지금 두 대가.
全艦、優先攻撃目標を指定する。
빼면 얘네들도 다 같이 뺀다니까? 아니면 여기서 확 돌려가지고 해서 헤드온 하던가. 이러면은 여기서 웰란드 어레 날아와요. 여기 섬 여기 왼쪽에서 있어야 됐어. 나 여기 탱킹 해줄 사람 없으니까 이제 달라스 여기서 빠지다가 죽고.
敵艦隊が優勢。我ら霧が負けるだと。全艦、索敵範囲を拡大。敵を探せ。敵艦隊の勝利が目前だ。
7tier 이어자라면 뭐 독전이 됐든 뭐가 됐든 간에 그냥 철거만 쏘면 돼.
面白くな い展 開だな。うん、戦場に火災が。
어이구.
敵艦隊の勝利が目前だ。
敵戦艦撃沈。
これが霧の
面白く ない
얘 초반에 C에서
戦い方だ。
展開だ。
잘못했다. C에서 아까 그냥 거기서 버텼으면 됐는데.